마피아를 해볼 거예요.
안녕.
안녕.
아, 맞다.
예.
용량 부족이다.
안녕하세요, 사바입니다.
라이저입니다.
야야.
자.
라이저입니다.
야, 다이아몬드가 경찰이지?
지금 동영상을 하고 있는 분은 제 옆에 있는 분과 저입니다.
아니, 저는 안 찍을 겁니다.
안 찍을 거예요.
전 찍을 겁니다.
수연아, 내가 구해줄게.
어디죠?
이거 누가 설치하래?
에보리.
이거.
아니야, 좀.
아, 왜 그래?
오늘은 마피아를
시간 없어.
마피아 게임입니다.
43분이잖아. 빨리 깨.
마피아 게임입니다.
아니, 깨지 마, 제발.
자, 시작하자.
아씨, 해줘!
아, 그냥 해!
자, 이제 뽑아주세요. 뽑아라고. 위로 올라와, 다.
위로 올라!
저 뽑을까요?
아, 뽑으세요.
네.
뻥 뽑으세요, 뻥.
잠시만요. 됐습니다.
저는 그다음에 나, 그다음에 나, 그다음에 나.
저기요.
아, 이렇게 하는 거군요.
나!
아이, 올라오라고, 다!
아니야!
다 올라와, 다 올라와.
자, 사회자입니다.
저 뽑겠습니다.
나야. 아, 왜 때려?
네.
올라와!
내가 하고 싶어서.
뽑았어요?
이건 뭔가요?
철이다.
뭐야?
보지 마.
아니, 떨어졌어.
수아야, 네가 알려줘!
저 뭔가요?
떨어졌다고, 떨어졌다고.
저기요!
일단 받고요.
네.
저기요! 그 다음 나갈까요?
나야, 나야.
아, 진짜 한 명만 해, 좀.
그 다음에 나.
비켜. 올라가.
채윤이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나.
알겠습니다.
됐어, 뽑았어?
렉 걸렸나?
아이템 좀 지워도 되나요?
아니, 렉 걸렸어.
야, 빨리 해라.
아이템이 안 지워져.
됐다.
짱나.
지워, 그냥.
태우는 거 없어요?
아, 그냥 다 빠져 버려, 나. 아니야, 그냥 이걸로 다 해.
야, 좀!
아, 안 지워진다니까?
저기요, 저 됐어요!
봐봐.
저 됐어요!
삭제가 안 돼.
수연이 들어가, 채윤이.
된 사람 뒤로 가, 된 사람.
기다려봐.
아, 왜 가?
된 사람 뒤로 가.
용암에 들어가서 죽고 와.
빨리 올라와. 너 거기 있지 마. 그냥 올라와.
알았어.
그 캐지 말고 올라와.
야, 수아야, 넌 안 하는 거 맞지? 수아야, 이거 뭔지 알아?
그 다음에 나.
이거. 뭐야?
야, 좀 비켜봐. 캐야 되잖아, 이거 비켜.
야, 누가 저거 하니?
나야!
비켜, 비켜. 보지 마.
너무해.
태워야겠어. 어쩔 수가 없어.
야, 이거 하나 뭔데, 이거? 뭔데, 이거? 저기요, 이거 뭡니까?
아이고.
비켜, 오지 말라고, 좀.
아, 잠깐만, 잠깐만, 나가게, 나가게 해줘.
하지 마, 좀.
쌈이 완전 버려졌군요.
하지 나가라고.
왜요?
안 나가죠.
쌈이 버려졌습니다.
죽여줄게.
아, 그 다음에 나야?
뽑았어?
잠깐만, 야.
뽑았어?
야, 잠깐만, 다.
야, 얘들 이상하게 먹지 마. 막 두 개 먹고 한 개 먹고 하지 마.
야, 사람 다 죽다 와.
안 나왔잖아.
죽고 와. 아니, 다 넣고 희경아, 너가 수정하고 와.
아, 왜 때리냐고!
야, 다시 뽑을 거야, 얘들 다.
알았어, 그럼 다시 넣을게.
아니, 넣지 마, 넣지 마. 내가 다시 해놓고 왔어.
알겠어.
이제 죽으면 돼, 용암에다가.
야, 여기 공급기 있어.
야, 니가 용암 해놔. 아니, 니 그냥 들어가서 죽어.
빨리 와.
아싸.
기다려봐.
야, 나와. 들어가지 마. 아무도 들어가지 마. 아무도 들어가지 마. 우리는 지금 죽여야 되거든.
아이템 다 썼다. 다 탔지? 빨리, 빨리, 야, 빨리 죽어가지고 하면 돼.
아싸, 아이템 다 없다.
너는 왜 우리 방해하는 건데?
야, 빨리 죽여.
방해를 왜 하냐고.
야, 나도 빠져? 나도 빠져?
조용히 해, 선생님.
네네.
나도 빠져?
방해를.
어, 다 빠져. 아이템 있는 사람은 다 빠져.
너 죽었어.
야, 얘들아.
야, 니도 빠져야 돼.
야, 민서야, 우리, 4시까지
저리 가.
뭐야, 이거.
놀고 가자.
응.
저리 가.
다 빠졌지, 너, 다.
야, 성년이 데리고 와.
이제 아이템 있는 사람 없지?
어.
나 아이템 있는데?
야, 오늘은 마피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죽을까?
아, 저기 죽여, 저기요.
이거 어디야?
저기, 저기.
너 나가, 너 나가.
나 방송 찍고 있어.
너 들어오지 마. 아니, 다시. 얘 있어.
아!
자, 오늘은 저의 친구들과 함께.
누가 이상한 데로 날려버렸어.
아우, 진짜.
내가 한 거 아니야.
저기요!
가만히 있었는데 이렇게 와 있었어.
아니, 저기요!
야, 죽어야 돼. 야, 니가 추적해가지고.
저기요, 사회자 말 들으세요, 장.
네.
사이자 누군데?
어?
야, 니 TP 해야 돼.
뚜아 언니.
TP.
야,
누구 하는?
유수아.
얘한테 TP 해봐.
얘들아, 눈 감는 거, 야,
친구의 애플.
애플한테 TP 해.
얘들아, 눈 감는 거 이렇게 감는 거다.
야, 2인칭 하지 마라, 2인칭.
봐봐. 얘들아, 눈 감는 거 이렇게 감는 거다.
너무 멀대.
야, 2인칭 하지 마라.
눈 감는 거 이렇게
너무 멀대. 야, 비켜봐.
자, 들고 있어. 너 그냥 거기서 해.
웅크려가지고 고개 숙이는 거. 웅크려가지고 고개 숙인다.
거기서 너 가만히 있어, 거기서 해.
니 2인칭 하지 마라.
자, 저 먼저 뽑을까요?
야, 2인칭 하지 마라.
우리 다 뽑고 남은 거 니 해놓은 거야.
야, 2인칭 하지 마라.
희경님, 그만
그것 만들어서 나 쳤지?
비켜. 야, 하면 안 돼. 그러니까 날라가잖아.
희경아.
야, 아무것도 하지 마.
희경아, 나 뽑을까?
나부터 볼게.
어?
다 보지 마.
올라가자.
올라가.
올라가.
나 보지 말라고 덩쿨 이렇게 해놨는데 덩쿨이 안 자라가지고.
다.
야, 문을 해, 차라리.
어?
안 돼.
여기 문을 해갖고, 여기 그거 하는 거야.
아니야, 나 진짜 투표 흉내 내려고 이렇게 했어.
나 뽑는다.
야, 방금 누가 이거 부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자, 다 뽑았지? 한 명 뽑았고.
나.
야, 보지 마, 니네들. 니 뭐야, 니 뭐야.
나만 못 뽑았어.
아.
윤민서 니 왜 봐.
나만 못 뽑았어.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이거 뭐예요?
구수야, 내가 뽑을 때 보고 있었어.
아니야.
수아야, 이거 뭐야?
수야, 너 뽑았어?
나 뽑았어.
아니, 봤어, 방금 전에 니가 있었어.
저기요, 빨리 보세요.
다시 해.
다 뽑았죠, 모두?
아니야?
야, 다시 뽑으래.
내려와서 뽑아.
야, 모두 다시 해.
나 봤다.
그럼 나만 못 뽑잖아.
안에 다 넣어. 수연이가 봤어, 내가.
아, 나만 못.
비켜봐.
아, 비켜, 니네들 다.
아, 저기!
됐어, 다 넣어.
잠깐만, 금블럭 뭐야, 근데?
어?
금블럭 시민이지?
어, 시민이야, 그럼.
아, 희경이.
금블럭 시민, 다이아블럭
야, 철은 뭐야?
철 내가 다 알려줄게.
경찰, 철 의사.
아니, 다 알려주면서.
아, 빨리 들어가서 넣어. 시간 없어. 빨리 넣어.
야, 빨리, 야.
빨리 뽑아, 니네들 다.
올라가자.
다 뽑아.
올라가자, 올라갑시다.
야, 사람 이렇게 많이 만나서 처음이다, 진짜.
뽑았죠?
야,
야, 미안, 다시.
너는 거기서 해.
아니, 아이템 다 보세요!
남은 거 네 거야. 너가 남은 거
아니,
아니면 밀지
보고
내가
말고.
말해줘.
먹었다니까 다시 뽑아요, 가서.
너는 너머입니다. 말해줘.
아니, 님 가서 뽑으라.
넌 거기서 가만히 있어.
야, 나 이렇게 할래.
우와.
이렇게 할래, 나.
뽑았어요? 갈게요.
나 이렇게 할래.
아무도 안 보죠?
만두 이제 내려가.
나?
만두 이제 내려가.
뭐지?
얘 다 먹으면 돼. 그래서 이제 너 들어가.
아싸, 좋은 거 걸렸네.
아, 진짜
나? 들어가.
수아 언니.
짜증난다. 들어갑니까?
만두 빨리 들어가서 뽑고 나와. 빨리 들어가. 빨리 뽑고 나와.
너는 보여줘야지.
한 개만 뽑아.
야, 너는 보여줘야지.
야, 수연아, 우리 놀고 있자.
그래.
내가 네 옆에 갈게.
야, 니네 빨리 해. 뭐 이렇게 힘들게 해.
이리 와.
빨리 뽑아.
끝. 아씨.
그럼 난 어떡해?
나 여기!
쉐쉐쉐 푸른 하늘.
야, 그게 말 어떡해.
됐어.
야, 저기요!
야, 저기요. 얘랑 뭐가?
눈 감을 때 인식하지 마.
이렇게야, 이렇게 눈 감을 때.
아니야.
빼예. 발사기 하나 봐. 아야,
빠빠빠빠.
죽어, 나 필요 없어.
아, 이게 알죠.
아.
아야, 아야.
하나무.
얘들아, 이제 하자.
아야, 반칙이야, 그
어디니?
야, 그거 민식이 붙었잖아.
반칙이야.
야, 여기서 이제 다 죽어. 다 죽어, 여기서.
왜?
아, 나는
자기 신분 기억해. 자기 신분 기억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죽어.
그럼 나는 어떡해?
안 죽어도
나는?
나 죽으면 돼.
내 신분을 기억을 하자.
아, 나는 맨날 똑같은 거야. 학교에서도 똑같아.
이제 여기로 와. 가운데 나무 위에서. 야, 너 이렇게 지금 뭐해? 여기로 와, 그냥.
어디?
여기 다 해놨으면.
난 나의 집을 만들 거야.
일하면 안 돼? 일하면 안 돼?
왜? 가운데 나무에서, 가운데 나무에서, 가운데 나무.
나 다 기억해놨지?
저기요, 일하면 안 돼요.
됐다. 아무것도 안 보이지?
좋습니다.
알겠어. 자.
좋습니다.
야, 이거 가운데 서지 마. 지금 얘가 밀려 나갔으니까.
가운데서 최후의 반론할 거는 거야.
누가 밀려나갔어?
그래, 가운데, 니가.
내가?
야, 거기 금에 쓰지 마. 아, 금에!
와, 이거 스핑크스 같아.
우리 다 금에 쓰자, 그러면.
그래, 그래, 그래.
스핑크스 같아.
됐어. 우리 이제 하자.
저기요, 채연씨.
자, 다 눈 감으세요.
자.
내려가세요.
나도? 야, 내가 저기 일부러 저기까지 만들어놓은데.
야, 근데 이렇게 하면 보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만들어 놓은 데 가면 안 돼?
잠깐만 기다려, 잠깐만. 비켜, 만두야.
왜 내가 여기 하라고?
와, 나만 언니도 못 만나고 있어.
잠깐만 기다려. 한 칸씩 더 파, 한 칸 더 파.
됐다.
그리고 뭐 자기 앞에 있는 한 칸 파.
내 눈을 바라봐.
계단처럼 파. 이 한, 아니, 거기 말고 요거 봐.
이거 파라고?
야, 뒤에 봐, 뒤로 봐.
아, 이거?
그럼 난 어떻게 해, 혼자서?
됐어, 요 안에. 야, 색깔 파면 어떡해.
여러분?
아, 수연이 언니만 그 밀치기 붙은 거 어쩌시냐.
그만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생각하지 말고 들어가 봐, 얘들아.
아니.
수연이 언니가 나빠.
자, 이제 금블럭 봐. 금블럭 봐. 금블럭 봐.
몰라!
난 넌 상관없고.
넌 안 봐, 넌 안 봐도 돼. 아니, 넌 얘 좀 보살펴.
잠깐만, 나 이거 흙 좀 버리고.
나 자기 얼굴, 야, 난 내 얼굴 볼래.
됐어. 자, 밤이 되었습니다.
자, 밤이 되었습니다. 마피아는 눈을 떠주세요.
아, 마피아를 일단 네가 해야지.
야, 마피아 나올 때 있지?
마피아 누구 죽일래요?
마피아 나올 때 꼬부려서 나와라.
아, 마피아 누군지 알지, 너 다. 됐어.
마피아 누구 죽일래요?
야, 다시 붙하고 있어.
됐어. 마피아는 눈을 떠주시기 바랍니다.
웅크려라고, 웅크려라고, 웅크려라고.
난 쓰고 있었는데.
저 잠만 죽을게요.
왜요?
저는 삭제가 안 돼요.
잠깐만. 다 숨어 있어.
응, 그래.
다 숨어 있어.
저 숙이고 갈게요.
아싸, 나도 잠깐만.
숙이고 갈게요.
다 숨어 있어. 이제 마피아는 나옵니다.
숙이고.
너, 아니야, 아니야.
숙이고 갈게요. 됐다.
야, 다 올라오지 마.
야,
이런 데 없애!
마피아만 나옵니다.
이런 데 없애!
죽일 대상을 지목합니다.
저기요, 이름표 없으세요, 근데.
자.
야, 죽이는 사람 있으면 거기 바로 앞에 와가지고.
<laughs> 너 죽여, 죽여.
아야! <laughs> 미안. 나보다 안 알아. 진짜 나.
자, 죽은 사람은 그거 하세요.
자, 됐어요. 죽은 사람은. <laughs> 이거 뭐야?
그 사람은 누구입니까?
자, 야, 때리면 어떡해.
아니야, 죽은 사람아.
자, 이제 의사는 살릴 사람을 살려주세요. 다시 들어가, 수연아.
왜 나만 안 먹자. 조용히 하래.
네. 네. 이제 다 들어가.
아, 그냥 나만 안 하는 것 같은 느낌은 뭐지?
아니야, 너 하고 있어.
나도 하고.
자, 너 죽일 대상 지목했어. 아니야, 너는 이미 들통났으니까.
몰라.
너 누구 지목할 거야? 너 수연이 지목할 거야?
나는. 응.
응, 그럼 우리 둘. 아니야.
나빠.
야, 우리 이제
다시 도박이냐?
의사는 눈을 떠, 의사는 눈을 떠.
경찰청이란.
의사는 눈을 떠서 살릴 대상을 지목하세요.
난 언제 눈 떠?
난 아니야, 난
보면 안 돼.
의사가 죽었으면 당신 못 살린다.
아니야. 야, 수아야, 비켜봐. 수아야, 비켜봐.
의사가 죽었으면 당신 못 살린다.
여기에, 여기에. 제발.
자, 경찰이 와서, 아니, 경찰 먼저야. 의사 아니고. 경찰이 마피아를 지목해주세요. 시민이 있단 말이야.
자.
경찰은,
지목했어요?
아니, 죽일 대상?
누가 누굴 때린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 너가 경찰이구나. 자, 아침이 됐습니다.
얘라고 해요.
아침이 아닌데요, 지금.
지금 아닌데요.
밤인데요?
아침이 아니, 아침이 됐습니다.
아침으로 바꿔요.
가짜로 아침 났다고 해.
자,
애병이야.
나와.
이제, 어젯밤에, 너무 사이잖아.
응?
응.
일어나.
언니, 나 찾아봐.
어젯밤에 구호씨가 사망했습니다. 자, 추방됩니다. 구호씨는 추방됩니다.
언니, 그래, 나침반 그랬지, 그러면 나침반 꺼내서 나 찾을 수 있어야지.
자, 이제 다시, 이제 추방할 사람을 골라주시죠. 마피아로 생각되는 대상.
바이바이. 아니.
나는 성현이를 죽이겠다.
아니야. 아니야.
난 성현이를 죽이겠다.
알잖아, 언니.
난 성현이를 죽이겠다.
아니야.
언니, 아까부터 알고 있었잖아.
아니야.
야, 좀 그만해, 그만해라, 그만해.
언니, 아까부터 알고 있었.
난 저 중간에 있는 놈을 죽이겠습니다.
언니, 그럼 나 죽여봐봐.
이거 뭐야, 이게 왜 이래, 이거 뭐야.
내가 얼마나 외로운데. 진짜로. 그래, 나 죽여봐봐.
야, 54분이야.
54분인데.
아야, 좀 하지 마. 우리 4시가 그랬는데.
우리 이제 뭐 할래?
어차피.
야, 우리 4시에 가가지고 성윤이 데려간 다음에 바로 가자.
그래.
우리 이제 뭐 할래?
너 다시 뽑자.
그래?
잠시만요. 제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